그러면 단순하게 채권자로서의 배당을 받아 나오면 돈을 넣고 돈을 받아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그리고 수익 실현도 즉각적이죠. 하지만 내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국면은 어떨까요? 채권 할인이라는 개념으로 녹여서 그 낮춰진 그 거래가액을 기준으로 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플러스 요인이 되는 것이죠.
대표님, 저희가 론세일만 다루는 게 배당으로 이제 끝나고 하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신탁 엔피엘이 배당을 받는 구조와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진행되는 절차 그리고 관리 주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근저당 엔피엘은 담보권 실행 경매를 통해서 회수가 되는, 법원 경매를 통해서 매각되는 절차에서 환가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신탁 엔피엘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건 온비드 공매 아니냐, 그냥 신탁사 공매가 아니냐. 근데 신탁 엔피엘과 공매는 전혀 별개의 개념입니다. 우리가 근저당 엔피엘을 얘기를 하면서 경매를 논하는 건 그 근저당 엔피엘을 환가하는 수단이 경매라는 절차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신탁 엔피엘을 논할 때는 공매라는 절차로 환가가 되기 때문에 공매라고 표현을 합니다. 공매의 대표적인 건 온비드 공매가 있죠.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에서 관리를 하는 온비드 공매가 있는데 그 온비드 공매와 신탁 엔피엘은 전혀 별개입니다. 엔피엘은 말 그대로 부실채권, 즉 연체가 되었고 기한이익이 상실되어서 연체가 되어 있는 채권을 말하는 거고요. 경매나 공매는 그 부실이 되어 있는 채권을 회수하기 위한 수단이라는 것, 그걸 먼저 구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탁 엔피엘과 공매는 같은 개념이 아니다. 아, 근저당 엔피엘과 경매가 같은 개념이 아니듯. 그러면 신탁 엔피엘이 왜 발생하느냐? 어, 신탁 엔피엘은 개인끼리, 사인끼리의 거래라고 합니다. 사인끼리의 거래에서 이제 신탁 계약에 따라서 신탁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신탁사가 주관해서 이제 신탁 담보자산을 관리를 하고, 그 관리라는 건 소유권을 가지고 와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신탁사는 대출을 해주는 은행에게 우선수익권이라는 증서를 줘요. 그러면 그 우선수익권은 근저당 엔피엘에서의 근저당권과 동일합니다. 단 이제 근저당권을 실행했을 때는 경매가 되는 거고 우선수익권을 실행했을 때는 공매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매각되는 절차도 다른데 보통은 신탁사 자체 공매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나마 대중화되어 있는 온비드 공매로 진행을 합니다. 그럼 그 온비드 공매를 진행하기 전에 우선 수익권을 실행해서 온비드 공매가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기 쉬운데, 아, 그건 약간의 절차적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수익권자가 신탁계약에 따른 처분권, 즉 담보부동산을 매각하기 위해서 법원에다가 신청하는 게 아니라 신탁사에다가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신탁사에서는 우선 수익권자의 지시를 받아서 그 자기들이 관리하고 있는 신탁 담보자산의 소유권을 공매라는 절차로 매각을 붙이는 것이죠. 신탁사 공매에서 자체 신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온비드 공매로 간다.
우리가 근저당NPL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채권을 양수해 와서 경매를 통해서 배당을 받고 종결이 되는데, 그러면 신탁 엔피엘도 역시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공매로 진행이 돼서 배당으로도 종결이 가능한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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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 질문이에요. 경매와 공매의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피디님? 경매와 공매 한 글자가 다릅니다. 다르게 설명을 드리면 경매 절차나 공매 절차는 담보권을 설정하고 채권을 회수하는 그런 기본적인 구조는 동일합니다. 그리고 경매 사건이나 공매 사건에서 진행을 하다가 공매 사건이 경매 사건보다 조금 더 빠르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면 동일 부동산이 두 개의 사건으로 진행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면 빨리 끝나는 사건에 준해서 관리가 됩니다. 자, 다르게 얘기하면 공매라고 할지라도 경매랑 똑같이 내가 채권을 양수해 왔어요. 채권을 양수해 올 때는 물건과 채권을 제가 함께 양수해 와야 된다고 설명을 드렸는데, 경매는 물건이 근저당권, 공매는 물권이 우선수위권입니다. 그래서 신탁 엔피엘 입장에서는 우선수위권, 물권과 피담보 채권인 신탁 엔피엘을 같이 양수를 해와서 공매라는 절차로 진행하게 되고, 그 공매라는 절차에서의 배당은 배분이라고 부릅니다. 배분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운데, 결국에는 경매나 공매도 채권을 양수해 와서 배당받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어, 그러면 배당받는 거에 대한 재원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생각하시기 쉬운데, 경매도 제삼자들의 낙찰 대금에서 채권자로서 배당을 받고요. 공매도 공매에 입찰하신 제삼자들의 낙찰 대금에서 배분을 받는 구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채권 다 배당과 배분을 받는 과정이 동일하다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보통 엔피엘 업에 계시는 분들은 근저당권을 양수해 오는 경우가 왜 많은 겁니까?
채권을 사고 판다라는 그런 개념이 신탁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사람들이. 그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거래 절차라든지 그런 것들이 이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많은 경험칙이 있는 것과 신탁은 또 그러지 못한 것과, 그래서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거래의 횟수 차이가 나게 만들었고, 또 두 번째는 대부분 다 제삼자의 낙찰 대금에서 채권자로서 배당을 받아 나오는 구조인데, 그러면 그 제삼자들이라고 하는 건 경매나 공매 입찰자들을 뜻합니다. 근데 대부분의 그 입찰자들은 경매는 좀 아시지만 공매라는 절차는 잘 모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찰할 가능성이 공매보다는 경매가 더 높기 때문에, 다르게 얘기하면 채권자로서의 채권을 회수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수단이 공매보다는 경매이기 때문에 경매를 기반으로 한 채권들이 조금 더 거래가 잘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세 번째로는, 아, 이건 정말 주된 개념입니다. 중요한 개념입니다. 담보권 실행 경매를 통해서 법원을 통해서 환가가 되었다. 그쵸? 그러면 신탁 엔피엘은 누구를 통해서 제가 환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신탁사를 통해서 환가가 됩니다. 그러면 그 신탁사의 업무적인 절차적인 협조가 필수적입니다. 그런 업무적인 절차와 요식행위들, 그런 부분들을 잘 알고 업무 협조가 되어야 되는데, 신탁사들이 그런 매각에 대한 절차와 채권을 사고 판다라는 개념에서의 업무가 비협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가 잘 이루어지지 않죠. 그래서 신탁 엔피엘이 아직도 대다수의 분들이 모르시는 본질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엔피엘을 투자를 한다면 배당을 받는 투자와 소유권을 확보하는 투자 형태를 두 가지로 <clears throat> 나눠볼 수가 있겠는데, 기존의 loan sale 방식의 근저당권 채권을 갖고 오는 구조, 그리고 신탁 엔피엘을 통해서 소유권을 확보하는 투자, 어떠한 측면에서 각각 형태별로 차이가 있는지, 어떤 게 조금 더 유리한지 투자자의 입장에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음. 어, 기본적으로 엔피엘 채권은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수익 실현을 봅니다. 하나는 내가 채권자로서 이 채권이 가지고 있는 권리금액, 아, 뭐 정상이자와 원금, 연체이자 등을 제삼자의 낙찰대금에서 배당받아 나오면서 배당 채권으로 분류가 되는 것과, 그리고 어, 내가 받아야 될 금액보다 나는 받아야 될 금액 수준으로 나는 이 부동산의 소유권을 득하고 싶다라고 하는 유입, 즉 소유권을 내가 직접 들어가서 취득하는 유입 채권으로 분류를 합니다. 배당 채권과 유입 채권으로 분류를 하는데, 경매는 그런 대다수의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습니다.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입찰가가 높아질 가능성으로 인해서 배당금이 더 많아지겠죠. 그러면 배당 채권에서는 경매가 훨씬 더 유리합니다. 하지만 소유권을 취득하고 싶다라는 국면은, 즉 오히려 배당 채권의 장점이 유입 채권에서는 단점이 되는 것이죠. 실제 취득할 수 있는 금액과 내가 돈을 받을 금액의 그 괴리가 유입 채권으로서의 가치를 결정짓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신탁 엔피엘의 경우는 왜 소유권 확보에 더 유리하냐? 첫째는 신탁 엔피엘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입찰을 경매보다 능동적이고 공격적으로 적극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매 사건이 진행을 했을 때 누군가의 낙찰대금으로 내가 채권을 배당받는다라는 개념이 조금 더 많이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유입, 소유권을 취득할 국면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높다라는 개념이 내가 채권을 활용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 확 들어오는 것이죠. 그래서 배당 채권은 근저당 엔피엘이 훨씬 더 유리하고요. 소유권을 취득하고 싶다라는 것은 신탁 엔피엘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리고 처음에서 그러면 단순하게 채권자로서의 배당을 받아 나오면 돈을 넣고 돈을 받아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그리고 수익 실현도 즉각적이죠. 하지만 내가 소유권을 취득하는 국면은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입찰을 또 봐야 돼요. 또 입찰을 보게 되면 소유권을 현물로 취득하기 때문에 각종의 세금 부분들이 부수에서 따라오게 됩니다. 즉 피로비가 더 증가가 되고 절차가 물리적으로 더 늘어남으로 인해서 피로감도 더 올라가겠죠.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그곳에 기회가 있는 겁니다. 절차적인 위험 부담, 그 다음에 부수에서 이루어지는 물리적인 위험 부담들, 그런 부분들을 그대로 채권 할인이라는 개념으로 녹여서 그 낮춰진 그 거래가액을 기준으로 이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플러스 요인이 되는 것이죠.
정리를 해드릴게요. 내가 NPL 채권 투자를 해서 배당으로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경매를 기반으로 한 근저당NPL이 유리합니다. 아니야, 나는 엔피엘을 활용해서 조금 더 매력적인 부동산을 훨씬 저렴하게 취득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신탁 엔피엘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론마켓TV 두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